여러분들의 회장님으로부터 저희도 한 통의 메일을 받았어요.
회장님? 누구 회장님?
그, 아, 저기
여러분들의 회장님께서 공연곡의 퀄리티가 높으면 무려 초고속 승진 기회를 주신다고 저희한테 메일이 딱 온 거예요.
오. 근데 이렇게 노래 한다고 승진까지
공연의 퀄리티 위해서 돈으로 바르죠.
내년에 책임 갈 수 있는.
아, 뭐 총무
이미 책임인 줄 알았는데.
목에 피나도록 한번 불러보겠습니다, 회장님.
나중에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여러분의 회장 이에스가 아닌 디에스라고 합니다. 저희 현대차 그룹엔 이에스님이 계시지만 모비션은 디에스가 있습니다. 저희는 큰 이벤트를 맞이할 거고 여러분은 무조건 거기에 따르셔야 합니다. 자, 그럼 조만간 뵙겠습니다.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.
저걸 왜 이 자리에서 보여주나?
아, 안 할래요, 저.
뭐야?
뭐야, 이거 왜 해? 안 해. 갈게.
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아니, 앉아봐요, 앉아봐요. 앉아봐요.
아,
앉아봐요.
아, 적당히 해야지. 진짜.
여기서 나가는 순간 승진을 할 거예요.
저 이거 보고 책임되는 줄 알았는데.
책임 연구.
바로 시켜드릴 수 있어요. 회장 같은. 자, 다 모두 화가 많으신데 이게 일요일 아침이잖아요. 저도 이게 피해자라니까요, 피해자. 전시 커뮤니케이션 팀이라는 데서 김모 매니저가 일반 커뮤니케이션 팀으로 이름 바꿔야 될 것 같은데.
통, 통보 커뮤니케이션.
저도 피해자예요, 여러분.
통보팀, 통보팀, 통보팀.
어, 통보.
통보팀, 통보팀.
블라인드에도 써. 너 그거잖아. L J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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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? 저 블라인드가 뭔지도 몰라요.
많이 보는데.
블라인드가 뭔지도 아, 진짜.
사장님 계속 보신다.
세 가지 조건이 딱 있습니다. 곡은 자유롭게 선택하셔도 되는데 저희가 가사를 현대 모비스의 자율주행 기술을 접목해서 가사를 만드셨어요. 저희가 여기 보컬 학원인데 여기 엄청나게 유명한 보컬 트레이너분이 계세요. 보컬뿐만 아니라 뭐 키보드, 드럼 다 봐줄 수 있는 완전
엄청 좋을 것 같아요.
좋다.
혹시 어떤 분이세요?
김명기. 아, 유명 유명한 어.
그분 말씀하시는 거죠?
정말로 유명한
커뮤니티 가수분이 오시는 건가요?
아,
아니면 뭐 프로듀서 하시는 분이?
안 가르쳐준대요.
아,
가보면 알겠네.
힌트라도 주시면 안 돼요?
진짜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긴 하네.
커뮤니케이션이 안 되네.
곡 결정을 한번 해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우리나라 노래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
우리나라?
음.
우리나라 노래로 하자고요?
아니 방금 일본 노래 얘기하는.
아, 일본 노래.
아, 그럼
그냥 드라이버 얘기가 나왔더라고요.
이 시국에? 그렇지.
이 시국에 메탈, 메탈로 할까요? 메탈.
왜 메탈을 무시하시는 거죠?
메탈 좋아요.
메탈러들한테 사과.
지금 둘이 메탈이라서 그래.
아니야, 그럼 메탈이 아니야.
아, 갑자기 이렇게 발 뺀다고요?
적인 노래는 어울리지 않는다.
그럼 뭐가 어울려?
아이돌 노래 같은 거?
오빠가 아는 아이돌이 누가 있는데?
비티에스.
비티에스 있지.
비티에스 알아?
원더걸스도 알고.
비티에스 노래 안 불렀어?
원더걸스 부르겠지.
그건 그건 알지 않아요?
핑크도 알고.
중, 중간에 아무도 몰라.
멤버 이름 말해봐.
제니, 리사.
어, 많이 한다. 근데.
많이 한다.
야, 뭐 두 명.
제가 제안 하나 하겠습니다. 사실 이 보컬 학원 원장 선생님이 가수 이지 씨.
어?
이지가 누구야?
이지. 이지. 그거 아니야? 그
아,
있지 있지.
아, 걸그룹
베이비
아, 그 걸그룹.
맞네 그럼.
베이비
를 홍보해 주신다고 하면 좀 대관료 좀 깎아주신다고 하셔가지고 괜찮으시면
아, 그럼 해야죠. 그럼 바로 해.
절감 측면에서 해야 되겠네요.
얼마?
띠로리.
조금 조금만 불러볼래?
후회하고 있어요. 후회하고 있다 진짜.
그치, 하면 안 되겠다.
괜히 불렀구만.
그러면은 저희 다시 만날 때까지 함께 연습 한번 잘 하셔가지고 자율주행 소재 넣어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제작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자율주행.
아, 자율주행. 일단 뭐
응급실 갈 때 자율주행으로 자율주행으로 응급실 가요.
한 분이 오시는데
아, 정말 전혀 예상을 못했기 때문에
완전 완전 깜짝 놀랐어요.
아 그때 저 영상 보면 아는데 저 진짜 놀라가지고 완전 진짜 눈이 이만해질 것 같은
좀 신기했고 반가웠고 너무 예, 좋았습니다. 감동적이었습니다.